노트북에 내려요. 죄송해요. 됐다, 여기다.
In a soulless world, its inhabitants spineless, spoiled by a consumerist culture, and yet
아, 잠깐만, 뭔가 이상해. 잠시만요. 뭔가 이상해. 갑자기 화면이 이상해졌어. 아유, 이젠 노트북이 아니라 인터넷이 말이 안 듣네.
In a soulless world, its inhabitants spineless, spoiled by a consumerist and yet lonely.
영원히 사라져가는 세상. 그들에겐 힘이 없습니다. 아이들은 새로운 세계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주인은, 그들은 그들의 주인에게 상처를 받습니다.
This bird to nature even lonelier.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 만지지 마! 그들의 주인은 변해가고 이제 그들에겐 외로움과 상처만 남았습니다.
The last friend is toy.
예쁘다, 예쁘다. 우리의 기억에 남은 마지막 친구. 재수없어, 재수없어, 재수없어.
These creatures can't defend themselves.
언제나 함께하였던 인형들이었습니다.
They can't run away.
그러나 그들에겐 이제 스스로를 방어할 힘조차 없습니다. 또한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Insanity is their only
광개 탈출이 그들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escape. In psychiatry,
심리학 정신학자인 닥터 킹더맨은 그들에게 치료를 해줄 것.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닥터 킹더맨은 일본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The project unfortunately, forget
자, 이제 여러분이 그들을 대신하여 마음의 아픔을 치료해줘야 합니다.
You have to act for him.
행운을 빌겠습니다. 나 책벌레, 닥터 킹덤의 선생님의 제자이자 오늘 여기 취직하게 되었다. 불안함과 떨리는 마음으로 나는 병원에 한 발자국 앞으로 나아간다. <laughs> 무섭게 생긴 언니가 나타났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정신과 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미 환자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의외로 목소리는 좋았어. 목소리 좋은 그녀야. 우락부락한데 목소리는 너무 아름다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안 도와주셔도 돼요. 나 들어갈게. 크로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이브킥 했고, 독화 방송했고. 뭐부터 할까? 건강진단. 자, 크로코 진단하자. 헐, 나갔어. 잠깐, 이래 돼? 크로코 어딨어? 어떻게 나갔어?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해? 아, 아니구나, 됐구나. 크로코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어. 미안해. 나 잘못했어. Hi, 크로코. 난 예쁜 인형이야. 무서워하지 마. 자, 이거 벗어. 이래야 치료하지. 야, 무엇을 할까? 최면술? 그게 낫겠지? 일단 얘한테 뭐가 기본적인 문제인지 알아내야지. 야, 그렇고 이걸 봐라. 서서히 잠이 듭니다. 당신은 서서히 잠이 듭니다. 안 통해? 최면술이 안 통해. 그렇고 왜 그래? 뭐가 그렇게 무서워? 자, 두려워하지 마. 이런 치료가 안 된다고 얘 엄마. 그렇고 아무것도 무서워할 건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안녕. 왜 그래? 어. 어? 아, 잠깐, 쟤 나한테 뭐 하는 거니? 좋아진 건 아무것도 없네. 로샤오 검사는 뭘까요? 로르샤오. 아, 로르샤오. 아, 그림 검사인가? 자, 이거 해보렴. 그림이 바뀌었다. 눈동자야. 움직이고 있어. 튀어나왔어. 헐. 없어, 없어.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또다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진전이 없네. 자, 구두 소리인가? 이게 뭐지? 무슨 소리지? 헐, 물소리. 약물 처방 해볼까? 자, 그렇고 약 맞을 주사하는 시간이다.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안 아파. 그걸 왜 코에 맞히지? 그걸 왜? 아, 눈앞이 뺑글뺑글. 마약이야, 설마? 그러지 맙시다, 제발. 나비가 날아다녀. 바뀌었어. 색깔이 바뀌었어. 알록달록해. 하늘이다. 내가 하늘을 날고 있어. 나비랑 같이. 색깔도 바뀌었고. 무슨 심리인 거지, 이 도대체 이게? 바뀌었다. 뭔가 좋아졌어. 자, 다시 한번 최면술. 이거랑 지금 최면술 잘 걸릴 것 같아. 자, 이걸 보렴. 넌 최면에 걸릴 거란다. 자야지로. 너, 뭐지? 하수구? 하수구야. 물이 떨어지고 있어. 떡. 아. 그걸 바라보고 있어, 얘는. 나 떨어졌다. 어떻게 도망가려고 했어. 하고 있어. 아니, 바라보다가 민폐봤어. 나 그래서 잘못한 것 같아. 죽었다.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 눌렀어, 괜히. 아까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자, 이거 벗고. 괜찮아. 이젠 안 그래. 안 그럴게. 미안해, 미안해. 자, 자. 처음에 손톱 깨물고 있어. 얼마나 불안해. 손톱 깨물냐? 또다시 환상을 뽑자. 자, 최면스 갑시다. 오늘은 얘 하나만 해야겠다. 너무 힘들어. 아니, 나 3명 하자, 3명. 이번 하는 거 3명 정도 해야지. 아까 그거야. 어휴, 뭘 할까나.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말해봐. 괜찮아. 여기 일로 줘. 일로 줘. 일로 줘. 아, 바뀌었다. <laughs> 왠지 뻘쭘해. 크로커. 박사님의 조언. 이 환자는 안전하지 못하다고 느끼면서 아파하고 있습니다. 망상은 환자의 자아 자아에 안전을 주지 못하고 안전된 자아를 방해되는 세계입니다. 이전에 이 환자는 이러한 위험이 자신의 내부가 아닌 밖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지금 그는 자기 안에 있는 깊은 구렁에 빠져 있습니다. 그는 자기의 습관적으로 환각 상태에서 나오도록 환자 자신의 갖고 있는 두려움 깊은 곳으로 떨어지도록 용기를 주셔야 합니다. 용기라. 자, 음악이 흘러나오지 않군요. 크로커, 어때? 좋은 음악이지? 착한 사람한테만 들리는 거야. 어때? 넌 착한 사람이니까 들리지? 크로커? 오! 어때, 크로커? 기분이 좀 나아졌니? 최면서 다시 한 번만 듣자. 베개를 던졌어. 불안해하면서 베개를 꼭 껴안았는데 좀 나아졌나? 떨어질 것 같아. 무서워. 하지만, 너는 할 수 있어. 괜찮아. 아, 떨어진다. 어, 화장실? 뭐야? 휴지가 있는데 여기에 왠지 인도 아랍인 문자가 적혀있어. 이게 뭐야? 눈들이 막 날아다니고 있어. 미치겠어. 아, 징그러 이거. 두려워한다. 좋아진 거 맞죠 이거? 자, 피리야. 불어봐. 불면 좋아질 거야. 그래, 불어봐. 뭉텅이가 됐어. 뱀 나오겠다, 야. 음악 연주 잘하네, 얘는. 연주 잘해. 아, 근데 왠지 인도 음악 같아. 오, 좋아졌어. 마지막으로 최면을 한 번만 더 하자.
자, 과연 너한테 무슨 일이 있었을까? 어, 아까 그거잖아. 어, 아니다. 이번엔 달라. 음악이 있어, 이번에는. 이 음악을 들으면서 두려웠던 것들이 음표로 바뀌었어. 난 또 어딘가로 떨어졌어. 피리도 떨어졌고. 물이 있어. 피리가 떨어진 곳, 피리가 물에 떨어졌어. 빵. 어? 뭐야, 저게? 저거 핫팩 아니야? 괜찮아, 들어가. 두려워할 거 없어. 괜찮아. 갑자기 얘가 왜 이러지? 부모님의 무관심은 그의 꿈과 나 다 아직 안 읽었어! 이거 뭐야? 부모님의 무관심은 그의 꿈과 직접 연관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신은 대단한 양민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환자는 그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아씨. 이게 진짜 맞을래? 그는 물에 대한 공포가 있기 때문에 그 물에 뛰어들지 못하는 겁니다. 그는 거울에 비친 물상은 지금과 다른 오래된 자아를 보여줍니다. 지금 아주 중요한 것, 어떤 것을 잃어버렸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는 고통스러움을 전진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자. 로르샤흐인가 뭔가 하는 검사야. 그래, 넘겨봐. 뭔가 달라진 거 있니? 어? 저거 핫팩 아니야, 진짜. 어, 핫팩. 핫팩이 신상태로 뛰겠어. 다시 한번 연주해볼래? 뭐야. 저기, 크로커?
그림 치료. 야, 넌 과연 무엇을 그릴까? 뭘 그릴래? 어, 위로 올라왔어. 저거 앞만 봐도 핫팩인데? 핫팩. 뭐지? 무슨 의미일까요? 과연 핫팩은? 다시 한번. 눈들이 또 몰려온다. 아, 나, 나. 하... 감각제. 이건 대체 뭐지? 자, 네, 여보세요? 네, 네. 아, 아니요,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아니요, 그게 아니고, 책 예약을 했는데 오늘까지 안 하면 다른 사람한테 팔린다고 해서요. 책, 네. 소설이요. 네? 아, 네, 아직. 배 안 고파요. 나중에 먹을 거예요, 나중에. 어, 뛰어들었다. 네? 아니요, 방에 있어요. 네, 끊어요. 아, 뭔지 알겠네. 얘가, 그러니까 세제 같은 애였구나. 핫팩 뺏기고. 걸레였네, 얘는. 걔가 청소부 아줌마가 이런 옷을 입었어. 눈동자 모양의 옷. 이게 뭐니? 아, 그랬던 거였구나. 자, 핫팩 여기 있어. 어, 울려고 해. 울지 마. 아, 그래, 괜찮아. 이제 찾았잖아. 괜찮아, 괜찮아.
자, 그만 놀아. 괜찮아. 아, 뿌듯하네요, 왠지. 우와, 기운 차렸어. 축하드려요. 환자 나갑니다. 아, 좋았네요. 뜻깊었어요. 봉제인형 정신병원. 오늘은 뭔가 시험할 게 있어서 시험 대상으로 이걸 했는데 좋네요. 재밌네요. 나머지 애들은 내일이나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봬요. 안녕히 계세요.